개통령으로 유명한 반려견 훈련사 강형욱 보듬컴퍼니 대표에 대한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이 불거진 가운데 강 대표가 출연하는 KBS 예능 프로그램 개는 훌륭하다가 어제 결방됐습니다. KBS는 어제 개는 훌륭하다를 결방하고 대신 걸어서 세계 속으로와 팔도 밥상 등을 긴급 편성해 방송했습니다. 또 개는 훌륭하다 시청자 게시판도 폐쇄했습니다. KBS는 일반인 출연자분들의 욕설, 비방, 악성 댓글에서 보호하고자 시청자 게시판이 비공개로 전환됐다고 설명했습니다. 앞으로 개는 훌륭하다 방송을 계속할지 여부는 정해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강 대표는 최근 한 구직 플랫폼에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는 직원들의 후기가 올라오면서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 작성자들은 경영진이 직원들의 메신저를 감시하거나 수시로 업무 외적인 일을 지시했다고 주장했고, 이 때문에 공황장애, 우울증 등으로 정신과에 다니고 있다는 글을 남겼습니다. 특히 어제 강 씨의 유튜브 채널인 강형욱의 보듬TV 댓글에 전 직원이라고 주장하는 장문의 댓글이 올라오면서 파문이 커졌습니다. 이 직원은 대표님은 남성, 여성 할 것 없이 막 부려먹었으나 남성을 더 함부로 대했다며 머슴이란 표현이 적절할 것 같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면서 쉬는 날 과한 심부름을 시키거나 폭염, 폭설에 중노동을 지시하거나 보호자 면전에서 모욕을 주거나 인격을 폄하한 경우 등 더한 것이 많았지만 이는 대표님을 나락으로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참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어 명절 선물로 배변 봉투에 담은 스팸 6개 받아봤나 치욕스럽다며 대표님을 옹호해줄 직원이 있을까 생각해봤지만 한 명도 없다. 대표님은 모든 분에게 무례했다. 50대, 60대 직원에게도 별다를 것 없이 대해서 놀랐다고 주장했습니다. 해당 직원은 강 대표의 사과를 요구했고 강 대표의 SNS 계정에도 해명을 요구하는 댓글이 쏟아지고 있지만 강 대표는 오늘 오전까지 아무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고 언론의 취재에도 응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